물고기는 금방 폭파시킨 게 제일 싱싱한데 불에 구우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! 클레, 걱정 마. 진이 미리 당부했어. 디어 헌터에 주문해뒀으니까 주방장이 허수에서 갓 잡은 싱싱한 물고기를 요리해줄 거야. 클레가 가장 좋아하는 조미료와 소스를 뿌리고 내가 준비한 특제 디저트까지 곁들이면 분명, 폭파한 물고기처럼 맛있지? 겠 응, 리사 s 모… 리사 을니말 들을게! 그 i s 성 안에서 a 꽝 i s a Lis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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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i 않을 거고. 그럼 이제 명 a l i 오빠랑 i s a Lisa, l i 게 우리는 외쳐준 거야? 명약이서 오빠 페이몬. 방금 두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나타났네. 빨래 소식을 전해주는 마법이라도 있는 거야? 어머, 귀염둥이와 페이몬, 마침 잘았어. 편지 쓸 수고를 덜었네. 심심해서 도서관에 책좀 읽으러 왔는데 방금 말한 도도고 쾅쾅 무험기가 뭐야? 평범한 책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. 리사 언니가 새로 만들어준 게임이야. 이름은 나랑 언니가 같이 지었어. 당번에 기억하다니. 게임은 완전 똑똑해. 리사가 게임도 만들 줄 알았구나. 난 리사가 바깥 다식한 게 책을 많이 봐서 그런 줄 알았는데. <laughs> 학생 때 종종했던 대골 대골 펑펑 버섯이라는 게임을 수정했을 뿐이라 그다지 어렵진 않았어. 클레가 이 비상 시기를 즐겁게 보낼 수만 있다면 게임쯤은 몇 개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지. 참, 그러고 보니 방금 알베도 친구 얘기도 나오던데 요새 몬드에 무슨 일 있는 거야? 아주 심각한 건 아니지만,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는 일이야. 최근 시드로 호수에 수메르 어류가 나타났거든. 무분별한 번식을 방치하면 몬드의 수역 생태를 위협할 수도 있어. 몰래 나가서 놀다가 처음 보는 물고기를 발견한 클레가 몇 마리 잡아와서 케이한테 물어본 게 천만다행이었지. 클레가 아니었다면…… 호수에 살던 원주민들이 다 구석으로 쫓겨났을지도 몰라. 수생생물군의 변화가 생겨서 시드르 호수의 수질, 더 나아가서 주류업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면, 몬드 경제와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가 될 거야. 흥일를 뻔했네. 현재 수사대에서 대원들을 파견해 시드로 호수를 조사하고 침입한 어류의 둥지를 찾고 있어. 그동안 침입자를 놀라게 하면 안 되니까 클랜은 보물을 갖고 여기저기 놀러 다닐 수 없게 된 셈이지. 수사대에서 사용하는 기계는 아주 민감해. 호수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일어나는 폭발에도 영향을 받지. 지인은 몬드성에만 있으면 클레가 분명 심심할 거라고 했어. 그런데 알베도는 유격대의 실험용 장비를 개량하느라 바쁘고, 케야도 이 마침 출장 중이라 클레를 보살피는 일은 내가 맡게 된 거야. 이제 안심지해 리사 언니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호... 병행기사 오빠랑 테이머이랑 같이 하고 싶어. 음, 도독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은 화원 쪽에 있어. 디어헌터에서 주문한 요리도 그쪽으로 배달 될 거야. 꽃향기와 바람 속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클레랑도 놀수 있는 모처럼의 기회니까 마음껏 즐겨. 그렇다는 건 미사는 같이 안 가는 거야? 게임 제작자가 참여하면 반칙이지 너희의 즐거움을 방해하게 될 거야 그리고 도서관 사서는 근무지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지 그냥 나가기 싫어서 핑계 대는 것 같은데 아무 걱정 말고 클레랑 같이 재밌게 놀다 오렴. 알겠어 그럼 나중에 봐 리사 여기야 명약 기사 오빠 이게 바로 도도구 꽝꽝 모음기 게임 테이블이야 응 분위기 좋은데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 리사가 장소 선택을 참 잘했네 그럼 기본적인 규칙 설명은 클레어한테 부탁할게 헤헤 <laughs> 그럼 시작할까? 헤헤 기사 오빠, 페이먼, 같이 도헤헤 꽝꽝 모험기를 할헤 고마워. 아, 맞아. 너무 늦게까지 놀면 안 돼. 클레는 착하니까 일찍 가서 잘 거야. 돌아가는 길은 클레가 알아. 헤헤, <laughs> 내일 아침에 보자.